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지진피해 대책특별위원회 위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주해남 건설도시
다목적 고소 준공식 행사에 참여해 주신 시민 여러분, 내일 체육문화 활동을 통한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하고 재난 시에 뜻깊은 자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본 시설물은 300실, 3당실 등 복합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고 운동시설로는 배드민턴장과 안마의자, 주민복지 증진 및 지역 균형 발전에 기여함은 물론 우리 시가
제5 귀하께서는 흥해읍 다목적 재난구호소 건립공사의 현장 초과 업무 구동전기 주식회사 대표이사 김명애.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표창 신동해전력 주식회사 대표이사 배재수. 이하 이세 분께서는 재난 대비를 위한 방재 인프라 확충을 통한 방재 문화 선진 도시 포항.
여러 가지 이제 판단을 해서 거주가 불가능하고 할 것이다 해서 그래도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있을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구호소 준공은 굉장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진 이후에 여러 가지 수영장이 있는 체육관이라든지 을 계속 준비해서 우리가 그간의 피해를 입은 것을 고생하셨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실랑요. 예, 또 오늘 그 날로 달라지도록 더욱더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또 당장 우리 저 영일.
하나, 둘, 셋! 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 옆에 앉아보시고.
자기 알아서 했다. 그걸 만약 해나가면 단체에서 뭐 억지로 해줘라 했잖아.
시장 옆에 앉아보시고.
아니, 발 마사지 해볼래요? 벗기 싫어. 벗기 싫어? 한 벗고 괜찮아.